밈코인 채널은 코인을 추천하거나 권유하는 것이 아니고 단순히 정보만을 전달합니다. 밈코인 특성상 rug pull을 항상 유념하시고 투자는 각자의 판단에 맡깁니다. 네, 안녕하세요. 애둘아빠입니다. 오늘은 BSC20이라는 걸 한번 소개해 드릴 건데, BSC20이 뭐 간단히 설명하면 비트코인에서 BRC20 저희 예전에 했었잖아요. 그거랑 똑같이 BSC에서도 BSC20이라는 이름으로 지금 비문이라고 하죠. Inscription이라고 하는데, 그게 지금 나와서 며칠 전에 나왔습니다. 근데 아직 다루는 사람들이 없는 것 같아서 그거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일단 요 BNB 체인, 제 지금 화면에 보이는 거는 BNB 체인에서 어젠가요? 네, 12월 7일 날 어제네요. 어제 트위터에 올렸던 내용이고, 좀 읽어보면 오늘 오전에 BSC inscription 볼륨으로 인해서 ATH 거래량을 뭐 이런 TPS 전송량이 굉장히 많았다, 이 말을 하고 있는 거고, 그래서 BSC 스캔이 마비될 정도로 많아서 4시간 동안 지연이 발생했다, 뭐 이런 말을 하고 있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 BSC 구문으로 minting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어떻게 보면 그냥 서버가 마비된 거죠. 블록체인이 4시간 동안 블록체인이 마비된 건 아니고 BSC 스캔 같은 게 4시간 동안 마비가 됐었습니다. 어쨌든 전송량이 많아서 그리고 사용자가 많아서 마비됐었다, 이런 말을 하는 거고, BNB 체인 트위터로 가보면 333만의 지금 팔로워죠. BNB 체인 자체도. 근데 BNB 체인 자체랑 바이낸스랑 창펑이랑은 좀 분류를 해서 보셔야 됩니다. BNB 체인에서 뭐 이렇게 어떻게 뭐 지금 쑥덕쑥덕 이런 BSC20을 홍보하고 있다고 해서 그게 바이낸스랑 관련 있다고 바로 보시면은 좀 어렵고, 그게 뭐 창펑자오가 민다고도 생각하시는 것도 약간 과도한 상상이고, 그냥 BNB 체인을 운영하는 곳에서 이런 지금 비문 캠페인을 하고 있어요. 뭐 좀 돈을 주겠다, 리워드를 주겠다, 뭐 이런 말이죠. 비문을 만들면 돈을 주겠다. 그러니까 밀고 있다는 거죠, 한마디로. 이런 게 있으니까 너네도 한번 해봐, 우리도 BRC 못지않게 이런 게 있어 라고 지금 홍보를 하고 있는 상황이죠. 이게 첫 번째입니다. 첫 번째 트윗입니다. 그러니까 뭐 다른 게 뭐 지금 막 엄청 활발하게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고, BNB 체인에서 이런 힌트를 줬고 사람들이 이걸 보고 지금 달려들고 있는 상황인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달려들지 않습니다. 중국 사람들만 달려들고 있어요.
지금 트위터에서 BSC20을 검색하면, 지금 제가 이거 한국어로 해놨나요? 예. 죄다 중국 사람이에요. 한국 사람은 딱 한 명 제가 봤는데, 네, 은정님이라고. <laughs> 네, 한 분 딱 봤는데 참 선도자 같은 분이네. 아, 여기 있네. 은정 선생님. 네, 한국 분이시죠. 이걸 지금 하고 있다는 게 참 정보력이 대단합니다. 어쨌든 이렇게 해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뭐냐 한번 볼게요. 그래서 이제 BSC20을 minting을 하려면 이런 사이트 evm.ink라는 사이트에 들어와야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minting을 하는 방식이냐면, 이게 지금 주의할 사항이 너무 많아서 좀 잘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지금 토큰에 minting을 그러니까 어떤 토큰이 유행을 한다. 예를 들어서 지금 BSC20에서 잘 나가고 있는 건 BNBS라는 게 있어요. 쳐볼게요. 이 토큰을 누르시면, 그리고 여기다가 이제 검색을 하실 수 있죠. BNBS라고 있는데 보시면 엄청 많아요. BNBS가. 이게 많은 이유가 뭐냐면 이 프로토콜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프로토콜이라는 개념이 있는데 여기서 프로토콜을 눌러보면은 쭉 드롭다운 메뉴가 나오는데 BSC20만 있는 게 아니고 ERC20, 뭐 BEP20 자기가 맘대로 만들 수 있어요. 프로토콜을. 그렇기 때문에 이 프로토콜을 내리다 보면 이상한 이름들이 굉장히 많죠. BSC99, 뭐 BSC22. 근데 이게 그냥 각각의 다른 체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구문 중에서도 각각의 다른, 예를 들어서 BNBS가 지금 있는데 BSC20에도 있고 BSC22에도 있고 BSC21에도 있고, 그래서 사실 때 혹은 minting 하실 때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지금 인기가 있는 거는 단 하나입니다. BSC20의 BNBS라는 거고요. 이게 지금 minting이 끝났죠. 네, 이런 식으로 끝나 있어요. 287명이 그냥 아주 단단하게 나눠 가졌죠. <laughs> 네, 어쨌든 요거를 예를 들어서 한번 봐볼게요. BSC20의 BNBS가 현재 지금 시장에서 어떻게 거래가 되고 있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마켓플레이스를 누르시고요. 마켓플레이스를 누르시면 inscription이랑 토큰 메뉴 있는데 토큰으로 들어오셔가지고 여기서 이제 검색을 하셔야 되는데, 검색을 하실 때도 중요합니다. 프로토콜을 꼭 잘 선택을 하셔야 돼요. BSC라고 치면은 이렇게 BSC-20이 나올 겁니다. 요거를 누르시고 여기 ticker에다가 BNBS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검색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자기가 원하는 걸 제대로 살 수 있어요. 재수없게 막 프로토콜에서 베이스 20에 가서 BNB, 아, 다행히 이건 없네요. BRC20에 가서 BNBS를 샀다. 그럼 이거 완전 다른 코인을 산 겁니다. 이러시면은 예, 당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BSC20에 가서 BNBS를 사면 지금 얼마죠? 네, 1000개당 3.2 BNB입니다. 3.2 BNB. 엄청나죠, 가격이. 근데 지금 30분 정도 전쯤에는 4BNB였어요. 가격 등락폭이 지금 엄청나기 때문에 근데 이 사이트가 약간 지금 최적화가 안 돼 있어요. 보시면 뭐 이렇게 지금 2분 전이라고 올라와 있는데 좀 전까지만 해도 막 이렇게 5시간 전에 올라왔던 게 최상위에 올라와 있고 막 그런 상태였거든요. 이유를 모르겠는데 사이트가 지금 뭐 완전하지 않은 것 같아요. 마치 BRC20 저희가 처음 했을 때 유니셋 홈페이지를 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입니다. 뭔가 잘 안 돼요. 그래서 항상 조심하셔야 되고, 지금 뭐 이렇게 코인을 구매하는 거는 절대 추천을 드리지 않고 한번 minting이 되는 것들을 minting 해보는 거는 추천드릴 수 있어요. 왜냐면 가격이 0.02달러에 한 번 minting이 되거든요. 보통 1000개씩 minting을 하는데 네, 0.02달러에 1000개를 획득할 수 있어요. 이 BNBS를 minting한 사람도 0.02달러에 1000개를 획득해서 지금 3.2분부에 팔고 있는 겁니다. 뭐 이건 말도 안 되는 수익률이죠. 하지만 지금 그 일이 실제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근데 모든 코인이 이런 건 아니에요. 모든 코인이 이런 건 아니고 제 생각엔 약간 이게 BSC에서 OD 같은 느낌? 네, BSC계 OD. <laughs> 유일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만약에 buy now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뜨고, 이걸 누르시면은 돈이 없죠. 돈이 있으면 <laughs> 네, 뭐 뜰 수 있고, 트잭창이 뜰 겁니다. 트잭창 뜨면은 승인하시면 사지는 거예요. 어쨌든 이거 보시면 또 최적화가 안 돼 있기 때문에 뒤로 가게 하면 또 다시 이렇게 검색을 해야 되고 굉장히 불편합니다. 제가 아까 이렇게 메모를 해놨었어요. 10시 20분에 최상단에 제일 낮은 가격에 올라와 있던 거 BNBS가 이 BNB 이 번호거든요. 158083이라는 번호를 가진 비문이 BNBS가 4BNB에 올라왔었는데 이게 팔렸었어요. 근데 이게 팔리고 나서 곧바로 폭락하기 시작하더니 네, 이렇게 지금 가격이 3.1분부, 지금 또 바뀌었죠. 아까 3분부에서. 그리고 좀 전은 아니죠. 한 30분 정도쯤에 153704라는 비문을 제가 또 이거 체크해 놨었는데 4.2분부 이것도 팔렸습니다. 그 뒤에 이제 폭락이 온 거예요, 갑자기. 뭐 어쨌든 가격 등락폭이 엄청나기 때문에 네, 심각합니다. 사시면 폭망할 수 있어요.
저는 지금 사는 건 추천 안 드립니다. 그래서 이거 지금 어떻게 그럼 뭘 사야 되냐, 이런 이제 궁금증이 있으실 수 있잖아요. 자, 보시면 이런 것들은 하이프이 가장 중요합니다. 네, 하이프이 인기라는 건 알고 계시죠? 네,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무시해서. <laughs> 네, 하이프이 가장 중요한데 누가 무슨 좋은 이름을 만들어도 의미 없습니다. 페페로 만들어도 누가 페페 이름만 보고 사진 않습니다. 그 하이프이라는 거는 체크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체크하는 방법은 저도 지금 되게 고민 중인데 트위터밖에 없어요. 제 생각에. 트위터나 텔레그램. 텔레그램 정도밖에 없습니다. 잠시만요. 아, 텔레그램이 아니죠. 죄송합니다. 디스코드입니다, 지금. <laughs> 트위터나 디스코드밖에 없어요. 트위터나 디스코드에서 지금 Chinese, 얘네 중국 애들만 지금 활성화가 돼 있기 때문에, 아, 제가 이거 지금 하나하나 다 지금 보고 있어요. 이거 번역기 통해서 이렇게 번역해가지고 지금 얘네들이 뭘 관심을 갖고 있는지 몰라가지고 이렇게 계속 하는데 너무 힘들어요. 무슨 말인지도 모르겠고. 그래서 어제 한참 막 인기가 올라갔던 게 BSCI라는 게 있어요. 한번 볼게요. BSCI. 이걸 저도 어제 minting을 했는데 minting이 실패된 것 같아요. 왜 안 나올까요? 잠시만요. 아, 이게 이렇게 돼서 안 나오는구나. 네, BSCI라는 게 있습니다. 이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예, 1억, 10억, 210억 개가 어제 다 minting이 됐고, 4만 명의 오너가 있고, 예, 저도 여기 minting을 했는데 minting이 다 씹혀버렸어요. 씹히는 이유는 모르겠습니다. 왜 씹혔는지. 제대로 minting을 했는데 아마 근데 제가 트위터를 찾아보니까 어제 BSC가 트잭이 밀려가지고 이미 다 minting이 된 건데 minting이 안 된 채로 화면에 보여졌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BSC가 어제 너무 그 트잭이 몰리다 보니까 블록체인이 밀렸는지 아니면 이 사이트가 잘못된 건지 뭐 확실하진 않습니다. 제 생각이에요. 그래서 트잭이 원활하게 발생하지 않아서 지금 저는 성공한 걸로 나왔지만 막상 시간이 지나고 블록이 정리되니까 제가 이제 minting 실패한 걸로 다 처리가 됐습니다. 어쨌든 요게 이제 요런 거가 BSCA가 제가 어제 minting을 했던 거고, 이 하이프를 어디서 봤냐면, 네, 여기서 BSC20을 치니까 중국인들이 죄다 그거 minting하라고 막 트윗을 계속하고 있더라고요. BSCI를 minting하라고.
그래가지고 했죠. 예. 그렇게 하시면은 그렇게 하이프를 확인하셔가지고 지금 하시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아요. 정리하면 트위터에서 뭐 BSC20이라고 치시던 뭐 검색어를 뭐 잘 한번 쳐보셔서 중국과 소통할 수 있는 채널이 있다면 그걸 아시는 분들은 그쪽에서 확인을 하시면 되고, 그게 안 되시면 이런 식 EVM INK 이거는 여기 있습니다. 이 디스코드에 들어오셔가지고 중국인이 대화하는 거 한번 참관하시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문의를 하나 남겨놨는데, 예, 제가 뭐라고 문의를 남겨놨냐면, 이 마켓플레이스 메뉴 중에서 inscription 메뉴와 토큰 메뉴가 무슨 차이가 있는지를 몰라서 이렇게 문의를 남겨놨는데 관리자가 답변을 했네요. 비문은 나열된 모든 항목이고 토큰 탭은 필터가 있는 토큰 전용이라는 거구나. 이 마켓플레이스에 들어오시면 inscription이 있고 토큰이 있어요. 근데 이게 지금 무슨 차이인지를 몰라가지고 이게 지금 이상하게 돼 있거든요. 1TBNB라고 돼 있는데 뭐 좀 숫자도 이상하고 그래서 무슨 차이냐 그랬는데, 이거는 그냥 신경 쓰지 마시고 토큰에 들어와서 필터로 해서 검색하셔서 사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그냥 모든 구문을 나타냈다는 그런 말이네요. 어디까지 얘기했는지 갑자기 까먹었는데, 어쨌든 트위터랑 디스코드 통해서 하이프를 확인하시고 그리고 minting을 하시면 되고, minting 하시는 걸, 하는 거를 한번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여기 토큰에 들어와서 자기가 사고 싶은 토큰이 뭐 하나 있을 거 아니에요? 예를 들어서 뭐 한번 찾아볼까요? 네, 이렇게 해서 최신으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이 써요. 지금 테슬라라는 걸 minting하래요. 한번 테슬라 가보겠습니다. 그럼 이걸 친절하게 링크까지 남겨놨어요. 링크가 잘못됐네요. 어쨌든 테슬라라는 걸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이걸 아까 저도 한번 minting 했었는데, 네, 테슬라라는 걸 찾았고, 테슬라만 찾으시면 안 됩니다. 여기서 프로토콜을 꼭 확인하시라고 그랬죠. 이거는 뭐 지금 두 개밖에 없으니까 당연히 이거겠죠. 지금 뭐 21억 개 있는 68% 된 이거 하라는 거겠죠. 뭐 이건 아니겠죠. 그리고 mint limit 1000개씩이고 mint를 누르면 그냥 쉬워요. 너무 전송하는 거 그냥 이렇게 나옵니다. 스스로한테 이 구문을 하는 거기 때문에 한번 보여드릴게요. 0.02달러 나갑니다. 무조건. 그러면 이제 전송 완료가 뜰 거예요.
기다려 보겠습니다. 예, 이게 전송이 완료가 됐어요. BSC 스캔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떠요. 아무것도 없이. 이거 지금 시간이 좀 안 지나서 그런데 제가 추가로 완료된 걸 하나 보여드리면, 예, BSC 스캔상에서도 이렇게 뭐 아무런 정보가 없이 from 나로부터 to 나에게 해서 이런 구문이 전달된 거. 그래서 요거가 내가 들어왔는지 어떻게 확인을 하냐 하면 여기서 제 거 아이디를 클릭하시면 이렇게 들어옵니다. 테슬라 1000개 들어왔죠. 예. BSCI가 들어왔는데요? 한번 볼까요? 아, 예, 안 들어왔죠. 이렇게 BSCI 어제 제가 minting했던 거는 이렇게 경고 표시로 이렇게 minting이 안 됐다고 떴고, 지금 아까 제가 예전에, 아니, 1시간 전에 했던 거 하나, 그리고 지금 했던 거 하나, 이런 식으로 비문이 들어옵니다. 여기 들어오면 만약 파신다 그러면 들어가셔서 쉽습니다. 이거 list for sale 하고 가격을 BNB 단위로 설정을 하셔가지고 네, 바로 그냥 listing 하시면 끝납니다. 너무 간단하죠, 이거는. 네, 그러면 아까 제가 말했던 여기서 토큰 marketplace에서 토큰에서 프로토콜 한번 검색해 볼게요. TSLA였나요? TS, 예, 테슬라 맞는데? 아직 뭐 아무것도 없나 본데요. 아무도 안 올렸나 본데요. 당연히 뭐 minting이 되고 있으니까 아무도 안 올렸겠죠. 한번 제가 올려볼까요? 올라가는지. 네, 잠시 밸런스에는 뜨네요. 자, 이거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뭐 0.1로 한번 뭐 사줄 사람 있으려나? 네. 어쨌든 기념적으로라도 사줄 수 있잖아요. 1로 올릴 걸 그랬다. 아, 네, 지금 올라간 것 같아요. 네, 올라갔네요. 한번 이제 marketplace에서 찾아볼게요. 근데 confirm, 그쵸. 이게 떠야지만 완료된 거죠. marketplace에서 이제 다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BSC20 TSLA 있겠죠? 설마. 응? 없니? 있네요. 여기 하나. 제가 눌러버렸어요. 아, 응?
야, 됐다며. 아, 이게 좀 늦게 올라오나 보다. 여기서는 됐다고 지금 방금 메시지 떴었는데 제 거에 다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게 조잡해서 죄송합니다. 네. 이 둘 중에 하나 제 손을 떠났네요. 이제 토큰에서 리스팅에서 아까 두 개 있었는데 이제 하나밖에 안 남았잖아요. 그렇죠. 여기 밸런스도 이제 하나 남았고 my listing 가서 보시면 예, 이렇게 올라가 있습니다. 예, 하시는 방법 어렵지 않죠? 아, 내용이 길어졌는데 좀 자세하게 설명드리다 보니까 그랬고 질문 있으시면 채팅방에서 또 남겨주세요. 고맙습니다. 너무 급마무리하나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